할렐루야! 우리 초등부 학생들 한 주간 잘 보냈나요? 이번 한 주간 한파로 인해서 많이 추웠습니다. 어, 항상 건강 조심하고 늘 주님 안에서 강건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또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초등학생들, 어, 우리가 함께 만나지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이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시옵시고 우리 학생들에게 필요한 어, 메시지를 전하셔서 어, 우리 학생들 하나님 뜻을 바르게 분별해 깨닫게 하시고 그 은혜의 풍성함을 경험하는 복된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시간 요한복음 삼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을 통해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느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며칠 뒤면 성탄절이에요. 여러분은 성탄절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납니까? 예, 보통 우리 성탄절 하면 성탄절이라는 용어보다는 어, 크리스마스라는 단어가 더 많이 생각날 거예요. 오늘 또 옆에 지금 어, 목사님 옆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트리를 봐, 봐도 항상 우리 머릿속에는 먼저 크리스마스라는 단어가 먼저 떠오릅니다. 그리고 그냥 크리스마스가 아닌 우리가 서로를 향해서 인사할 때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를 하죠. 세상 사람들도 물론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서로 함께 인사를 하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단어의 뜻을 잘 모른 채 그냥 일상적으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지 않아야 돼요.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할 때 단순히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이러한 단어들이 먼저 생각나기보다 성탄절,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날을 기념하는 날로 우리가 먼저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그 날을 기념하여 지키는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시는 거룩한 그 날을 우리가 기념하여 지키는 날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다면 왜 이 땅 가운데 오셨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고 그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떠한 은혜가 있게 되었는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십오 절 말씀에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전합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그의 손에 주셨으니.
오늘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셨다. 여기서 아버지는 바로 성부 하나님을 뜻합니다. 그리고 아들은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뜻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사랑은 단순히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는 것을 뜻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은 성부와 성자로 구분되어지시지만 한 분 하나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심은 꼭 자기 자신을 사랑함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 예수님을 사랑하심은 곧 하나님 아버지 자신을 사랑하셨다라는 것을 뜻해요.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님께 세상 만물을 주셨다, 모든 것을 맡기셨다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예수님께서 바로 이 땅의 통치자 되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뜻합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죠? 그냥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싶어서 믿은 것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부모님 손에 이끌려서 교회에 왔기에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예배 가운데, 말씀을 듣는 가운데, 함께 우리가 찬양하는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을 배우는 가운데, 그리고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셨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주심으로써 우리가 구원받게 되었어요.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다시 새롭게 태어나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여기서 새롭게 태어난다는 것은 우리가 다시 엄마의 뱃속에서 태어나는 것을 뜻하지 않아요. 바로 우리의 영혼에 새로운 생명이 주어졌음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통해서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었음을 뜻해요. 이전에 우리는 죄인이었던 사람들인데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고 새롭게 변화를 받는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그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뜻해요. 그러한 신분의 변화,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의 변화를 뜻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이루어 주셨음을 전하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 가운데 모든 만물을 아들에게 맡기셨다라는 것에 대한 뜻입니다. 그것에 대해 자세하게 삼십육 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오늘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는 영생이 주어집니다. 구원의 은혜와 함께 우리에게 영생이 예비되어졌음을 뜻해요. 우리의 삶은 분명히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청년이 되고 청소년이 되고 청년이 되고 그리고 어른이 되고 그리고 나중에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고 결국에는 여러분들도 삶의 끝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무엇이 예비되어졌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죠? 영생이 예비되어져 있다. 이 영생이란 것은 우리의 육신의 죽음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사는 그 삶을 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 구원받지 못한 사람에게는 무엇이 임한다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임한다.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 영원한 멸망이 그들에게 있다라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모든 일들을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어요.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영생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그 시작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그 사건을 통해 시작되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 날을 바로 우리가 기념하여 거룩하게 구별되게 지키는 것이 바로 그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이 되는 바로 그 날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또 이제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시내를 나가보고 또 밖을 나가보면 캐롤이 울려 퍼지고 있고 그리고 곳곳마다 이런 크리스마스 트리가 장식되어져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볼 때마다 그리고 울려 퍼지는 그런 크리스마스 캐롤을 들을 때마다 다른 사람들처럼 그냥 하나의 연말의 휴일처럼 하나의 문화처럼 그냥 우리 또한 즐겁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모든 하늘의 영광을 내려놓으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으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며 거룩하게 구별되게 지키는 우리 모든 초등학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우리에게 베풀으신 그 구원의 은혜 감사함으로 우리가 성탄절을 거룩하게 지킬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시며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초등학생들 이처럼 주님의 오심을 기념하며 이번 크리스마스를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성탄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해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만물을 맡기셨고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음을 다시 한번 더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크리스마스를 하나의 문화처럼 하나의 연말의 연휴처럼 보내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날을 거룩하게 기념하며 지켜야 됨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초등학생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다시 한번 더 되돌아보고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거룩한 성탄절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무엇보다 우리가 이 성탄절을 맞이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영광 올려드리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초등학생들 이제 다가오는 성탄절 하나님 앞에 어, 믿음으로 감사하며 또 거룩하게 구별되게 지킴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 모든 초등학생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오늘이 목사님과 함께하는 마지막 시간이에요. 어, 지난 일 년 동안 시간을 되돌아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던 많은 기쁨들이 있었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순간들이 많았음을 다시 한번 더, 어, 떠오르게 되네요. 앞으로도 여러분 어, 믿음 안에서 건강히 자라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우리 모든 초등부 학생들 되기를 바랍니다. 목사님이 여러분들 생각날 때마다 항상 기도하고 또 여러분들을 위해 하나님 앞에 어, 간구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목사님 생각날 때마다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언제 다시 만날지 모르지만 우리가 만나게 되었을 때 서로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고 믿음 안에서 강건하게 자라는 우리 초등학생들 되기를 어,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